우리 지인들과 뜻을 모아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
김광수 전 구리시 의원이 오늘 오후 2시 구리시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체된 구리를 새롭게 바꾸겠다며 출마의 뜻을 밝혔습니다.
저는 저의 다짐을 시민 여러분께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앞으로는 푸른 한강, 뒤쪽엔 초록 아차산, 차로 5분 10분이면 광진구와 강남을 오가는데 왜 아직도 우리 구리시는 수도권의 변방 취급을 받는 것입니까? 그저 속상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우리 구리시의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하남이 바뀌고 남양주가 바뀌고 있는데 도대체 우리 구리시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구리시의 오늘이 바뀌고 내일이 바뀝니다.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참신하고 신선한 후보만이 우리 구리시의 미래를 젊고 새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 구리시에 그토록 희망하던 비전이 생기고 눈부신 변화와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강변 부지에 민간 공동투자를 통한 대규모 공연장, 글로벌 팬미팅 센터, 국제 팬페스티벌 광장, 국제교류센터, 방송 녹음 스튜디오 등 K-팝 글로벌의 전초 기지를 조성하여 고용 창출 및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루겠습니다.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인 동구릉의 재정비 사업을 중심으로 아차산, 왕숙천, 전통시장, 아트센터, 한강변을 연결하는 자연, 문화, 관광벨트 구축과 다양한 상품을 개발, K-팝 글로벌 단지와 연결하여 확실하게 지역 경제를 일으키겠습니다. 역대 시장들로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 반복되고 있는 공직자들의 편가르기식 보복 정치의 고리를 반드시 끊어 공정한 공직사회를 구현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김광수가 준비하는 우리 구리시의 희망찬 모습입니다. 이것은 오직 한 길, 우리 구리 사랑을 쉼없이 실천해온 젊고 참신한 김광수이기에 가능합니다.
구리시의 미래를 위하여, 구리시민의 행복을 위하여 저 김광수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구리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구리를 새롭게 바꾸고 위대한 전진을 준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 저 김광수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합시다. 저 김광수가 우리 구리의
김광수 전 의원은 이제 구리에도 시대 변화에 맞는 새로운 리더가 필요하다며 시민과 함께 구리를 수도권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겠다고 포부를 전했습니다.
저 김광수와 함께 펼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